미 정보당국 코로나 기원, 중국 협조 없이 파악 불가능. 미국 정보당국이 코로나십구 기원과 관련해 중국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 연구원들이 입원했다는 사실만으로는 기원을 판정할 수 없다고 결론 내렸다. 또 중국 정부의 협조 없이는 코로나십구 기원을 파악할 수 없다고 했다. 이십구일 씨엔엔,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미국 국가정보국은 복수의 정보기관들이 구십 일간 코로나십구 기원을 재조사한 뒤 작성한 십칠 쪽 분량의 보고서를 내놨다. 이는 이미 지난 팔월 이 쪽 분량으로 공개됐던 보고서 요약본의 전체 버전이다. 이번 보고서의 골자는 요약본에 담긴 내용과 같다. 정보기관들이 코로나십구의 기원을 두고 확정적인 결론을 내리지 못한 채 의견이 엇갈려 있다는 것이다. 다만 전문을 보면 정보당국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중국 우한연구소의 직원 세 명이 호흡기 질환으로 병원 치료를 받아야 할 만큼 아팠다는 정보로는 팬데믹의 기원을 파악할 수 없다고 평가했다. 그러면서 설령 확인된다 해도 병원 입원 자체만으로는 코로나십구 감염인지 판별할 수 없다고 덧붙였다. 연구소 직원들이 코로나십구가 세상에 알려지기 직전에 심각한 호흡기 질환을 앓았다는 사실은 지난 오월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로 알려진 바 있다. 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유전적 특질로 인해 이 바이러스가 연구소에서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입증한다는 가설도 기각했다. 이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단백질 내에 있는 퓨린 분절 부위가 유전공학의 산물이라는 주장이 있었지만 자연적으로 발생한 바이러스에도 이런 부위가 있다는 것이다. 또 앞서 공개된 보고서에서 정보기관들은 코로나십구가 생물학 무기로 개발된 것은 아니라고 결론 내렸는데 이번 보고서에서 정보당국은 그 이유로 생물학 무기설의 주창자들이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 대한 직접적 접근권이 없고 과학적으로 타당성 없는 주장을 펼친다는 점 등을 들었다. 아울러 보고서는 코로나십구 기원 관련 결론에 도달하기 위해선 중국의 협조가 필요한데 중국은 여전히 정보 공유에 저항하고 미국 등 다른 나라를 비난하며 글로벌 조사를 방해하고 있다고도 지적했다. 황시영 기자 이메일 주소. 저작권자 돈이 보이는 리얼타임 뉴스 머니투데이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